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악한 자의 화전을 소멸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 믿음의 방패가 뭡니까? 마귀가 그런 화전을 가지고 공격할 때 믿음의 방패는 바로 No, 아니요, 결단해야 됩니다. 단호하게 아니요. 그럴 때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과 교통이 시작되는 겁니다. 적당한 타협은 안 돼요. 아닌 것은 아닌 거예요. 그런 마음의 결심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편 백일 편 이 절입니다. 내가 완전한 길에 주의하오리니 주께서 언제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에 주의하겠습니다. 주께서 언제나 내게 임하시겠습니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라고 결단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살겠다라고 했는지 아세요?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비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도자들의 행위를 미워하니 이것이 내게 붙잡지 아니하리다. 나는 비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않겠다. 비로한 것이 뭐죠? 가치 없는 것, 세속적인 것, 쓸데없는 것, 허망한 것. 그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않겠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교회 안에서 전해지는 말씀으로 충분히 넘치도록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다른 곳에 귀를 기울이면 안 됩니다. 혹시 귀를 기울여서 이상하다라는 것이 있으면 반드시 상담을 하셔야 돼요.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지니라. 그렇게 구별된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한번 여러분 이렇게 맥 한번 잡아보실래요? 맥. 맥이 뛰어요, 안 뛰어요? 안 뛰면 문제죠. 근데 이 맥박이 왜 뛰는지 아세요? 심장이 뛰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럼 이 심장이 고동치는 이유를 아십니까? 심장이 고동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전도하라고. 이 심장을 자기의 의지요, 자기의 능력으로, 자기의 힘으로 뛰게 하는 사람 없잖아요. 하나님이 이 심장을 뛰게 하시는 거예요. 나의 맥박이 뛰고 있는 이유, 내 심장이 뛰고 있는 이유, 내가 숨을 쉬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나의 수명이 남아있어서가 아니고 나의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목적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는 이 세상에 명예, 인기, 권력을 잡기 위함도 아니요, 이 세상의 부귀 향락을 누리기 위함도 아니요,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잖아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거잖아요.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내가 여기 있는 이유는 주님 때문이에요.